Everybody does a little, and I just wanna dance tonight.
책상에서 볼 거. 파우더랑 쉐딩이랑 그리고 거랑 다 챙겨.
안녕. 오늘은 저희 드라마 포스터 촬영 날입니다.
립 틴트 어딨어? 여기 안에 있었던 거? 거기 뺐어?
지금 촬영 오 분 전인데 이따가 또 오늘 네 벌이나 찍으니까 많이 봐주세요.
네. 아, 귀여워. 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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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좋습니다. 음.
첫 첫 장이 끝났습니다. 무슨 소리예요? 제 키예요? <laughs> 윗공기가 굉장히 좋더라고요. 아, 키가 좀 더 컸어야 되는데 아쉬워요. 여러분 줄넘기 많이 하시고 시금치 많이 드세요. <laughs> 아, 멸치인가? 잘 먹어야 쑥쑥 자라니까요. 많이 많이 드세요. <laughs> 두 번째 첫 장입니다. 어, 잠깐만. 이게
<laughs> 이건 캐.
지금 완전 찐 파란색 옷인데 오늘 컬러가 여러 가지 있을 예정입니다. 많이 많이 봐주세요. <laughs> 지훈이 너무 공손한 거 아니냐고요?
어. 네. 아주 좋아요. 어, 아, 좋아요. 사이 좋은 연재 지훈을 약간 경계하는.
언젠가
아주 좋습니다. 좋아, 어.
젤리코 같은 주제예요.
너무 좋습니다. 네.
아, 귀여워.
좋아요.
아, 이쁘다.
어, 아주 좋습니다.
이거 미쳤다.
조금씩 얼 오케이입니다.
저희 내여상 재밌고 즐겁게 열심히 촬영했으니까요. 예쁘게 봐주시고 지훈이도 많이 사랑해주시고 저희 내여상 팀 모두 모두 사랑해주세요. 화이팅! <laughs> 안녕!